부천의 일꾼, 대한민국의 일꾼으로 성장하는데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 함께 해 주실 거죠? 근데 저는 사실 여러분들께 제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왜 이재진이 이곳 부천에서 팔도에 계신 모든 분들이 살고 있는 이곳 부천에서 왜 제가 시장을 해야만 하는지, 왜 하고 싶어 하는지, 그리고 무엇을 할 것인지, 그 꿈이 과연 저 혼자만의 희망과 꿈으로 끝나지 않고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희망이자 꿈으로 발전시키고 싶은 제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으로 오늘 이 선거사무소를 개소하려고 했던 것이었거든요. 사실 제 마음은 이 진심 알아주실 거죠? 바로 이 앞에 저희 할아버님이 계세요. 연세가 자그마치 93, 예. 내가 94 하려고 그랬는데 93 드셨어요. 여기 우리 이강현 어르신이세요.
네, 여러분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
외가 쪽 집안의 할아버님이신데 제가 뭘 잘났다고, 제 이재진이 불쌍하다고 지역에서 한번 일해보라고 저를 위해서 93 드신 할아버님께서 발품 팔아가시면서 저를 위해서 뛰어다니시는 거예요. 그걸 제가 어찌 잊겠습니까? 그 마음을 제가 못 담아낸다면 능력이 없는 이재진 아니겠습니까? 저 능력 없는 이재진 아니죠? 저는 이곳 부천을 작지만 강한 도시, 그리고 모두가 이곳 부천을 내 고향 부천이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도시, 그런 도시를 만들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, 여러분! 이 자리에서 두 가지 선언을 하려고 합니다. 하나는 앞으로 우리 이번 새누리당 경선은 깨끗하고 정정당당한 정책 선거를 해야 한다라는 선언 하나와, 두 번째는 제가 오늘 이 자리가 부천시장 예비후보 이재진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부천을 바꾸는 새로운 시작이 되는 날임을 선포하면서 이곳 선포하겠습니다. 네.
선포하면서 지금 이 선거사무소의 앞으로의 명칭은 우리 친구, 제가 친구 같은 시장이 되겠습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카페 친구 개업하는 날로 선언하겠습니다. 동의해 주실 거죠? 영남, 호남 다 있다고. 했더니 제가 토백이로 분류하는데 호남 분들이 또 지방에서 난리가 나신 거예요. 그래서 전라북도에서 우리 임대빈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? 전라북도에서 임대빈 회장님이 이러시는 거예요. 야, 거기 전라북도 도움이네. 회장 빨리 연락처 좀 하라서 나한테 전화 줘봐 하고 말씀하시고요. 또 우리 목포에서 새누리당 당협위원장님 하셨던 천성복 위원장님 어저께 저녁에 오셔서 내가 호남협의회 분들 정말 이재진은 지역감정 떠나서 잘할 거라고 가서 호소하겠다고. 전국에서 도와주세요. 우리 이 전국의 불길을 부천시가 안 담아내면, 안 일으켜내면 우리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? 담아내실 거죠? 담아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마무리는 큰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